자, 백육십육 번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직선 x는 사의 n제곱이 곡선 y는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피엔이라고 하자. 자, 선분 pn, pn 플러스 일의 길이를 엘엔이라고 할 때 엘엔분의 엘엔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의 자, 극한값을 물었습니다. 자, 요게 사의 n제곱이면 자, 요점 피엔의 좌표는 사의 n제곱 콤마, 자, 루트 씌우면 이의 n제곱이 되죠. 자, pn 플러스 일의 좌표를 보겠습니다. pn 플러스 일의 좌표. 자, 요걸 집어넣으시면 되죠. 얘가 좌표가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 콤마 루트 사의 n제곱 플러스 일인데, 자, 얘도 이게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의 제곱이랑 같기 때문에 제곱되고 루트되고 이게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죠. 자, 그러면 둘 사이 거리잖아요. 요점과 요점 사이 거리입니다. 그러면 자, pn, pn 플러스 일은 자, 루트. 근데 어차피 이게 제곱을, 요 길이를 엘엔에 온다. 이게 제곱, 어차피 제곱이 있으니까 이건 루트는 안 붙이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간단하게 갑시다. 자, 제곱이다 치고. 자, x좌표의 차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사의 n제곱 플러스 제곱이죠. 제곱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의 n제곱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극한값 limit n은 무한대까지. 자, 요게 지금 엘엔입니다. 이게 지금 분모로 들어가야 돼요. 분모로. 뭐 좀 더 정리하면 얘가 자, 요거 분배하면 <clears throat> 자, 십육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십육의 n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아, 플러스가 돼요. 이 플러스. 자, 순서대로 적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사의 n제곱 플러스 십육의 n제곱. 자, 요거 제곱하면 사의 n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곱하기 이의 n제곱 플러스 사의 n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clears throat> 밑이 작은 수는 어차피 극한값에 영향을 못 주니까 밑이 작은 건 뭐 버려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밑이 지금 요런 거. 자, 요거는 지금 일단 어, 살려두시면, 자, 요런, 요거 두 개는 십육 곱하기 십육의 n제곱, 자, 여기 있으니까 십칠 곱하기 십육의 n제곱 되겠네요. 자, 뭐 요런 것들은 이제 버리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밑이 작기 때문에 이거 버리세요. 버리시면 되고, 자, 얘 같은 경우도 자, 이 곱하기 요거 분리하면 사 곱하기 사에, 자, 요거 사의 n제곱, 사의, 사의 이엔제곱 되죠. 자, 이게 이제 십육의 n제곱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 곱하기 십육의 n제곱이 되는 거죠. 자, 분자는, 분자는 요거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요거는 어차피 또 이거 밑이 작아서 어차피 버리시면 됩니다. 자, 요것만 살려두시면 돼요. 정리하면 이렇게 되죠. 자, 십칠에서 팔을 빼면 구 곱하기 십육의 n제곱이 되겠네요. 자, 분자는 요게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는 거예요. n 플러스 일 제곱. 그러니까 구 곱하기 십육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됩니다. 바뀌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구, 구 약분하고 육에 십육의 n제곱, 십육의 n제곱, 십육의 n제곱 곱하기 십육이니까 약분해서 최종적으로 십육이 답이 됩니다.